석막리꽃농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3일이 되겠습니다. 벌써 청룡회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3일이 되었습니다. 요즘 저는 제라늄 손질하느냐고 굉장히 바쁘네요. 울창했던 제라늄들 밑에 묵은 잎들 다 주워내고, 묵은 잎 보세요. 이렇게 지금 싹 주워내고 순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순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어요. 지금 보면 얘들이 커가지고 막 늘어졌던 건데 지지대 세워가지고 위로 올려놨거든요. 지금 6기 이파리가 달렸던 부분들은 다 싹이 올라와요. 다 삽목할 수 있는 것들은 좀 잘라가지고 삽목을 했는데 너무 무성하니까 툭툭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순 정리를 할 건 좀 하면서 삽목할 건 삽목하고 새순을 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라늄은 계속 59 트레이에다가 삽목을 좀 하고 있어요. 물이 빠지라고 바로 삽목하는 게 아니라 물 져놓고서 뭐 하루 둬도 상관없습니다. 하여튼 물이 쭉 빠진 몇 시간 지난 후에 여기다 삽목을 합니다. 여기는 작년 말쯤 삽목했던 아이들이죠. 뭐 계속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삽목을 하는데요. 겨울 삽목 요령에 대해서 얼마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죠. 요거 그때 여기 레오나 갤럭시 12월 24일 날 내가 삽목을 했는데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물을 안 줬어요. 지금 거의 9일 되잖아요. 뒤로도 좀 거의 뭐 제라늄을 1000개 이상 또 계속 이어서 계속 삽목하고 있는데 물을 안 줍니다. 처음에 무비상토 삽목할 당시에 물을 줬던 거에 제라늄 뒤에 보면 제가 이제 꾹꾹 눌러놨었잖아요. 넘어지지 말라고. 그러고 나서 이 상토가 마를 때까지, 빼짝 마를 때까지 물을 안 주는 거예요. 뭐 열을 이렇게. 왜냐면 온도가 8도, 10도 미만이다 보니까 습이 많으면 제라늄은 다 죽습니다. 겨울에 삽목한 거. 그래서 물을 안 줘도 이렇게 지금 사실 화엽은 사실 다 띄고서 삽목을 한 건데 이 자기의 이파리에서 영양을 땡겨 와 가지고 제라늄이 살아요. 여기 이제 두 개가 이제 낙엽이 졌는데 자기의 잎을 영양을 땡겨 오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쭉 계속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지금 삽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기 59 트레이에다가 좀 있으면 이제 바빠지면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이게 지금 흙이 이런 거 이제 죽은 거예요. 이런 게 보면 죽죠. 이런 거 물기가 없어요. 그래도 제라늄은 스스로가 살아요. <clears throat> 잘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뿌리는 내렸겠구나. 여기 흙이 딸려오잖아요. 뿌리가 내린 거예요. 흙이 딸려온다. 뿌리가 날 때마다 뽑아서 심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도 한번 볼까. 흙이 딸려오네. 이것도 내렸을 것 같아. 흙이 딸려오는 거는 뿌리가 내렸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이파리에서 수분과 양분을 흡수해서 뿌리가 내려요. 그러니까 뭐 온도가 20도 전후로 뭐 최적의 온도로면 뭐 물 온도 습도를 맞추면 뭐 일주일에서 빠르면 일주일, 열흘 이렇게도 뿌리가 내릴 수 있는데, 지금 온도가 8도, 저희가 8도를 놓기 때문에 저온기에서의 삽목은 굉장히 건조하게 관리를 한다. 이게 빼짝빼짝. 이것도 뿌리는 다 내렸겠네. 이게 흙이 상토가 따라오면 뿌리 내린 거예요, 이거. 예, 자기의 이파리에 있는 수분과 양분을 땡겨 갖고 와서 얘가 뿌리가 내려요. 이제 해 뜨면 물을 줄 거예요. 해가 안 뜨면 물을 주면 안 돼요. 곰팡이, 잿빛 곰팡이가 금방 와버려요. 그래서 물러서 썩어버리죠. 물을 주더라도 살짝 주는데 해가 좋은 날, 해가 없으면 주면 안 돼요. 하여튼 제라늄은 시들시들해도 이 겨울 삽목의 핵심은 그린 것 같아요. 날 좋은, 물론 집에서 하는 건 약간 다를 수도 있어요. 온도가 좋고 식물 등 밑에 놓고 관리하는 그런 관리법하고 저희 농장에서 하는 관리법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온기 제라늄은 물을 주지 않고 삽목을 한다. 처음에만 삽목 트레이 처음에만 물을 주고 꾹 눌러야 돼요. 삽목할 때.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보여드렸었어요. 그렇게 하고서 그냥 빼짝빼짝 마를 때까지 냅뒀다가 정 저기 하다 싶으면 물을 주는 거예요. 그래야 겨울 저온기 삽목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거의 보면 4,000개 이상 됩니다. 지금 계속 삽목하면 봄까지 삽목하면 10,000개 넘을 것 같아요. 제라늄은 너무 잘 사는 것 같아요. 대부분 저희 농장에 오셔가지고 제라늄이 많이 죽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거의 다가 과습으로 인해서 저는 죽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습. 하고 저는 제라늄을 이렇게 뿌리를 노출시켜서 심는다. 이렇게. 그러면 노출된 뿌리에서도 이렇게 싹이 올라오는 게 있어요. 거의 다 저는 제라늄을 노출시킵니다. 뿌리를 이렇게. 여기 뿌리 싹 나오는 거 보세요. 노출된 뿌리에서. 대신 이렇게 하면은 쟤네들은 힘이 없어 쓰러지잖아요. 그래서 꼭 지지대를 해놓고 관리를 합니다. 하고 대부분 다 화분을 조그만 걸 쓰시는데 관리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 화분이 큰 겁니다. 이게 지금 21cm, 직경 21cm 화분, 7호 화분을 쓰는 거라 조그마한 화분이 아니에요. 지금 모종으로 사는 연질 9cm 같은 경우 차이가 굉장히 많죠. 요만한 <coughs> 아유, 재치기 때문에 차이가 많아요. 2024년도 청룡의 해 새해 맞이 제가 나눔을 두 분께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늄을 드리면 좋은데 날씨가 영하권이기 때문에 제라늄은 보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건 무비상토입니다. 무비. 삽목하는데 써보시라고 하고 포트 15개 정도 그리고 알비료 굉장히 잘 효과가 좋아요. 이거는 제라늄 주유시 자몽하고 우리 샤베트 깨순이 꽃에서 씨를 받은 건데 몇 개가 더 나왔습니다. 두 분 제가 신년맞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씨앗 나눔 했던 분들은 제가 어제 우편, 등기 우편으로 다 보냈습니다. 우체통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5명 씨앗은 연말 나눔했던 씨앗은 다 등기 우편으로 보냈고요. 물론 신년맞이 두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 풀리면 제란 분양과 더불어 삽수나 이런 것들 삽목해 보시라고, 연습들 해 보시라고 치유의 개념으로, 힐링 개념으로 제가 제라늄도 나눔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겨울이라 좀 한가하네요, 요새는. 그럼 두 분 추첨은 제가 내일하고 모레 이틀간 없어요. 그래서 부산을 잠깐 갔다 와야 될 일이 있어서 내일 모레 저녁 때 부산 갔다 와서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5일이 되겠죠? 내일 4일이니까 5일날 저녁 9시경 추첨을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날 꼭 보세요. 그래서 격려 댓글은 그냥 넘어가고요. 요 나눔을 꼭 받고 싶으신 분은 참여 의사를 반드시 밝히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4년도 청룡회를 맞이해서 가드닝 재료 두 분께 나눔 선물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